네, 안녕하세요. 길벗 아카데미에서 영어를 가르치고 있는 김준기입니다. 자, 오늘 저와 함께 고삼, 고이 응용어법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난이도부터 설정을 하겠습니다. 고등학교 이 학년, 고등학교 삼 학년 이 등급 이상을 네, 등급 설정하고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지문에서 지금 현재 키포인트를 먼저 잡아보면요. 지금 이 문장에서 지금 현재 지금 ask라고 하는 이 동사가 어떠한 지금 문장적 특성을 갖느냐가 첫 번째 키포인트가 되겠죠. 정지영 선생님, 네. 네, ask라고 하는 이 동사가 뒤에 현재 명사절을 갖고 있는데요. 보통 명사절을 가질 때 어떠한 특징이 있을까요? 이 문장 내에서는. 네, 간접 의문이 나올 수도 있고 또, 또 명사절로서 또 어떤 특징을 갖냐면은 우리가 또 그 요구하다라던가 또 주장하다던가 이런 동사들을 가질 때 또 명사절을 가질 특징이 있죠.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이제 ask라고 하는 동사의 특징을 알아야 되는데 첫 번째 일 번의 키포인트는 바로 이 ask라는 이 동사가 뒤에 명사절을 가질 때 두 가지 특성을 갖는다는 걸 좀 알아야 되겠죠. 굉장히 중요한 건데요. 첫 번째 이렇게 that이라고 하는 명사절을 가질 경우에는 이때는 이 ask라고 하는 동사가 우리가 보통 당위성을 나타내는 그러한 동사를 갖게 되죠. 그래서 뒤에 우리가 should를 쓰거나 또 생략하는, 그래서 동사 원형을 쓰는 이런 뜻을 갖게 됩니다. 네, 김한빛 선생님, 네, 이럴 때 ask는 어떻게 해석해야 되죠?
요구하다.
예, 그렇죠. 뭐뭐 할 것을 요구하다. 근데 ask는 또 한번 우리가 알고 있다시피 뭐뭐를 묻다. 즉 뭐뭐 할 것을 뭐뭐인지 아닌지 묻다라는 뜻을 갖게 되죠. 저 이럴 때 특징이 또 어떤 특징이 있냐면 바로 뒤에 의주동이라고 하는 간접 의문의 형태를 갖게 됩니다. 그래서 ask라고 하는 동사 뒤에 이렇게 동사 원형을 써야 될지 아니면은 간접 의문의 형태를 가져야 될지를 구분해야 되는데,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렇게 동사 원형을 쓸 것인가 아니면은 동사 원형을 쓰지 않는 것인가에 따라서 해석과 문법적 차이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이 부분을 우리가 살펴봐야 되겠고요. 두 번째 한번 지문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지문에서는 지금 현재 nothing but이라고 하는 이런 표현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은 지금 현재 많은 중요한 현대 작곡가들이 지금 현재 그 종이와 이런 펜슬을 가지고 작곡을 한다라는 내용인데, 여기 보면은 천구백사십 년대 이전에 태어났던 현대 많은 그 대부분의 중요한 작곡가들이 어, 종이와 페이퍼를, 종이와 페이퍼만 가지고 작업하지는 않습니다라는 표현이 지금 나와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nothing but이라고 하는 이 표현이 과연 여기서 제대로 쓰였는가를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 한번 키포인트를 잡아볼 텐데요.
Nothing but이라고 하는 이 표현 한번 볼게요. 유대영 선생님. 네, 이 nothing but이라는 표현은 어떤 뜻이죠?
Nothing but은 이제 only의 뜻이.
예. 예, only의 뜻이죠, 보통. 그래서 보통 이제 이 but이라고 하는 것이 except의 뜻을 갖기 때문에 지금 보통 우리가 이걸 한 단어로 nothing but 같은 경우는 우리가 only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될 때 지금 여기에서 과연 맞는 표현인지 우리가 살펴봐야 되고, 보통 또 nothing but이라고 할 때 우리가 또 같이 대조를 이루어서 설명해야 될 것이 있죠. 어, 김경준 선생님? 네, nothing but과 보통 대조를 이루어서 설명하는 표현이 어떤 것이 있죠? 김한민 선생님? 예, anything but이라고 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대조군이 있는데 anything but이라고 하는 이러한 표현과 함께 대조군을 이루어서 보통 이제 학생들에게 설명을 많이 해주는데 anything but은 김한민 선생님 어떤 의미를 갖죠? 이거는? 네, 보통 이제 never의 의미를 갖게 되는데 아까도 설명했다시피 지금 현재 이 but이라고 하는 것이 except의 뜻이기 때문에 제외한다라는 개념을 갖게 됩니다. 이 내용에서 과연 종이와 연필만 가지고 작업하지 않습니다. 이런 개념으로 가야 될 것인지 아니면은 종이와 펜슬을 제외한 어떤 것을 가지고 작업하지 않을 것이다. 즉 이것만 가지고 작업을 할 것이다. 이렇게 두 가지로 해석이 될 수가 있는데 내용상 nothing but이 맞을 것인지 아니면은 anything but으로 가야 될 것인지를 해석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한번 키포인트를 잡아볼 텐데요. 어, 오직 종이와 펜슬을 가지고 작, 어, 작곡을 하는 것은 아주 엄청난 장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것은 피아노나 다른 악기에서 이 작곡을 하는 것보다 장점이 있습니다. 이런 지금 얘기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지금 우리가 키포인트를 잡아야 될 것은 이 to라고 하는 이, 이 to가 과연 to부정사의 to로 쓰인 것인지 아니면은 전치사의 to로 쓰인 것인지를 학생들에게 늘 아, 비교를 해주고 있는데요. 그래서 세 번째 키포인트는 이 to에 대해서 advantage 다음에 나와 있는 이 to가 과연 to부정사의 to가 돼서 동사 원형을 써야 될 것인지 아니면은 전치사여서 이것이 동명사로 가야 될 것인지를 우리가 구분을 해줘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한번 키포인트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네 번째 좀 올려주시겠습니까? 네 번째 보게 되면은 이제 그 아주 상당히 좀 어려운 좀 그 상황에서 지금 도움을 줬던 그 철도 승무원에 관한 고마움을 표시하는 이야기 중에서 지금 현재 이 네 번째 키포인트를 보시면 이제 be due to라고 하는 지금 표현이 나와 있어요. 지금 현재. 그래서 유대영 선생님, be due to는 어떤 의미가 있죠?
네. 보통은 이제 때문에 뜻이 있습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be due to가 보통 갖고 있는 첫 번째 우리가 보통 학생들에게 많이 설명할 때 be due to라고 하는 것이 전치사 to가 되면서 이 경우 이제 전치사가 되면서 전체적으로 뭐뭐 때문에라는 뜻을 갖게 되죠.
그래서 because of라던가 owing to라던가 이런 숙어와 같은 의미를 갖게 되는데, 하지만 이 due라고 하는 것은 또다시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것이 있죠. 이 due라고 하는 것이 바로 어떤 어, 예정이 되어 있는 또는 마감 기한이 되어 있는 이란 뜻으로 또 갖게 되죠. 그래서 두 번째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은 be due to라고 하는 표현에 있어서 이 to가 to부정사로 쓰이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 쓰이면서 뭐뭐 하기로 예정되어 있는, 예정되어 있다라는 뜻으로도 쓰이게 되죠. 그래서 이 과연 여기에서 지금 과연 두 가지를 우리가 비교했을 때 이 내용이 지금 현재 다음날 아침에 떠나는 것 때문이다라고 해석을 해야 될 것인지 아니면은 다음날 아침에 떠나기로 예정되어 있다라는 뜻인지 이 두 가지를 구분해야지 문법적인 아, 판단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내용을 살펴보면서 어, 삼 분 잡고 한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다른 어, 키포인트에 있어서 혹시 설명해 주실 분 있나요? 혹시? 네, 일단 삼 분 잡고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좀 길어졌네. 자, 첫 번째 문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첫 번째는 이제 아이들이 지금 현재 그 공공장소에서 이런 또 기념물 같은 것들을 함부로 만지거나 올라가거나 하는 일에 대해서 아, 부모들이 제재를 하지 않는 거에 대한 어떤 질책성 글입니다. 충분하다. 다시 얘기하면 아이, 어떤 결과가 일어나서 안 좋은 일이 일어나고 나서야 그것이 잘못된 거를 인식한다 그러면 자, 잘못됐다는 것이죠. 자, 그 중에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지나가는 사람들이 있죠. 아이들의 부모가 아닌 사람들이 봤을 때는 그 아이들에게, 그 아이에게 다가가서, 그렇죠? 또는 그 부모에게 다가가서 ask하게 되는데 이때 ask는 묻다라기보다는 요구하다라고 해석해야 될 것입니다. 그가 어, 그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제 그 아이나 또 부모, 이제 아이가 되겠죠. 그 아이가 지금 현재 여기서 요구되어지는 행동들이 있는데 이 안에서 그 요구되어지는 행동에 동의해 줄 것을 요구해야 된다. 동의해 줄 것을 요구한다. 이렇게 해야 되겠죠. 뭐, 뭐 이제 묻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comply with라고 하는 지금 동사가 지금 이제 삼 인칭 단수로 현재로 쓰여 있는데 지금 이 내용은 지금 이제 ask 다음에 뭐뭐 할 것을 요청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지금 이제 동사 원형으로 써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일 번에 comply라고 하는 complies with라고 하는 이 comply에서 지금 이제 묻는 것이 아니라 지금 동의해 줄 것을 요구하는 거기 때문에 complies가 아니라 동사 원형을 쓰는 comply 혹은 앞에 should를 이렇게 생략할 수 있기 때문에 괄호를 해놓고 comply라고 해야지, 즉 아, 여기서 기대되는 행동에 대해서 좀 동의해 줘라 이렇게 요구하는 내용으로 가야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에서 보게 되면은 어, 상당히 믿기 뭐, 믿, 뭐 믿기 어렵겠지만 심지어 최근 어, 이런 컴퓨터화된 세상에서도 여전히 어떤 상황들이냐면 종이랑 연필이 바로 음악 작곡가에게서 최고의 도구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는 구문이죠. 그러므로 심지어 천구백사십 년대 이전에 있는 현대 많은 중요한 작곡가들조차도 여기 나와 있는 대로 해석을 하게 되면 종이나 연필만을 가지고 작업하지 않았습니다라는 말은 이, 어, 앞뒤의 문맥에 맞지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종이와 연필을 제외한 어떤 것도 가지고 작업하지 않았습니다 라고 해야지 내용상 맞겠습니다. 그래서 이 번도 nothing but에서 이 nothing을 anything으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종이와 연필을 제외한 그 어떤 것을 가지고도 작업하지 않았다. 이렇게 하면 문맥상 맞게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문장으로 가보면은 이런 종이와 연필을 가지고 음악을 작곡하는 것은 상당한 장점이 있는데 피아노나 다른 악기들에서 작곡하는 것보다 상당한 장점이 있습니다 라고 할 때 이때 to는 to부정사의 to가 아니죠. 뭐뭐에 대한 전치사기 때문에 삼 번에 to 다음에 나와 있는 compose 동사 원형이 지금 쓰여 있는데 이 to가 전치사이기 때문에 동명사형인 composing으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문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은 갑자기 말이죠. 방이 없어요. 그래서 어, 뭘 해야 될지 궁금해하고 있는데 철도 승무원이 나를 데리고 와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기차에서 잠을 잘 수 있다. 원래 이제 불법인데 이 사람이 친절을 베푸는 거죠. 그래서 기차에서 잘 수 있는데 그 기차는 다음날 아침에 떠나기로 예정되어 있는 기차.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그 다음날 아침에 떠나는 것 때문에 기차가 아니라. 그래서 여기 지금 be to 다음에 ing를 쓰게 되면 완전히 잘못된 문장이 돼버리겠죠. 그래서 be to leaving이라고 할 때 저 leaving을 leaving을 뭐뭐 하기로 예정되어 있다라고 하는 동사 원형으로 써야 되기 때문에 leave라고 하는 동사 원형으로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출제어라고 한번 문제가 분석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일 번의 난이도와 출제를 보겠는데요. 어, 보통 일 번 같은 경우는 정말 시험에 많이 나오죠. ask 다음에 명사절을 써야 될 것인지 아니면은 ask 다음에 that절에서 동사 원형을 쓸 것인지 아니면 간접 의문을 쓸 것인지에 따라서 동사 형태가 상당히 중요한데 이 문제는 이미 모의고사에도 출제가 된 바 있는 상당히 중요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난이도는 좀 어려울 수 있겠죠. 두 가지 문장에 대한 이해를 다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지만 출제율은 상당히 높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고삼이나 고이에서는 반단이, 어, 반드시 출제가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 번 같은 경우에는 난이도는 높지가 않습니다. Nothing but이라고 하는 것이 only, 그 다음에 anything but이 never나 또는 제외하고 어떤 것이라는 뜻을 갖고 있기 때문에 해석만 할 수 있고 숙어만 외운다면 충분히 맞출 수 있기 때문에 난이도는 높지 않고요. 출제율은 그래도 잘 나오는 문장이기 때문에 사로 잡아보겠습니다. 전치사 to 다음에 동사 원형을 쓸 것인지 ing를 쓸 것인지는 우리가 보통 to 다음에 이제 어, 보통 이제 ing를 쓰는 중요한 구문들을 아이들에게 암기를 시키고 있습니다. 그런 많은, 많은 이제 그 구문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특별히 저 to 다음에 ing를 쓰는 것들이 시험에 상당히 잘 나오지만은 어, 그렇지만 난이도에 있어서 그렇게 높다고 볼 수는 없겠습니다. 그래서 난이도는 어, 삼 정도 주고요. 출제율은 한 사 정도 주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 같은 경우에 상당히 좀 중요한데요. be due to라고 하는 기본적인 숙어만 암기해서 아이들이 틀리는 경우가 많은데 be due라고 하는 것이 시간 제한이 되어 있는, 예정되어 있는 이런 여러 가지 의미를 가질 때 문장 형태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난이도는 좀 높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출제율은 한 사 정도로 출제할 수 있, 어, 출제율이 있다고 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설명하겠습니다. 네. 네.